한 4, 5년생 되면 이제 나무 원둥치에 진을 내놔, 진.
그렇죠.
거기 여러 가지 뭐 현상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농사를 지어 보니까는 여름 장마철에는 수액이 많이 올라가 건강하고 할 적에는 이 좀나방이 안 달라드는데 수지 내놓는 그 중에서도 수세 떨어지는 나무에는 좀나방이 수식하고 전부 저 수지를 내놔, 진액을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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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
그런데 좀나방은 자연에서 그 신기하게도 소나무 같은 게나 나무가 이식했거나 힘이 없는 나무에 집중적으로 달려들어.
예, 예.
그래 여름 장마철에 수액이 많이 올라가다가 이 고온기에 막 이제 땅이 너무 건조하고 수액이 갑자기 딱 떨어지면 나무에서 이거 쉽게 말하면 저리 사가면 단내가 나니 자연에 있는 좀나방들이 수세 약한 나무에 집중적으로 달려들어요.
예. 예, 예.
원둥치에.
예.
그러면 아 비가 오면 막 걸로 그 수지가 줄줄줄줄 흐려 그 엮어앉는 겁니다.
예.
그랬는데 내가 농사 지으면서 경험인데 그러면 그 진액을 좀 따쁘고 그 뭐 수지 뚝 뭐 진마개 뭐 그래가 스미치온을 심지어 좀 큰 나무에는 한 마리에 500cc까지 잎은 말라요.
예. 예.
근데 원둥치 심한 데는 철학해야 그래 해도 수세 약한 나무에는 또 달라 들어가.
예. 예.
그래 내가 이제 옛날에 조경을 했기 때문에 이걸 감아놓은 이유가 이거 로카 마대인데 이건 땅속에다 가면 자연적으로 썩는 긴데 이걸 약을 쳐뿌 아무리 고농도로 쳐도 오전에 치면 오후 되면 이제 이 뭐 아무래도 증발이 되고 이러니까 그 안에 들었는 좀나방들이 질식사가 안 돼.
예.
그래 내 나름대로 생각인데 옛날 조경 사업을 했기 때문에 그 소나무 이식하면 그 애는 막 집중적으로 달려도 거의 다음에 그 이제 저거 정상적으로 수세가 회복되면은 전혀 안 달라드는데 그래가 이 마대를 감아가 스미치온을 독하게 치면 이 마대의 훈기가 일반 농약을 쳤을 때는 어차피 쳐놓으면 몇 시간 후에 증발되고 이런데 이걸 감아놓고 푹 쳐놓으면 이 정때까지 이 약이 푹 묻어 있기 때문에 그 진액을 따쁘고 이 감아가 스미치온 뭐 한 마리에 뭐 한 병 여러 가는데 한 반병 여가 독하게가 푹 여기 묻혀놓으면 여기 안에 들었던 좀나방들이 다 질식사되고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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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증발되죠. 맞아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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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나무가 그렇습니까?
이 복숭아에 예를 들어 햇과류는 다 이 좀나방이 달라들어. 다른 나무에 사과 뭐 감면은 안 달라드는데 복숭아에 조피 박사님 뭐 비싼 거 쳐봐야 다 내가 소용없고, 이게 제일 특효라.
네, 맞아요, 맞아요. 네, 예. 예. 예.
뭐 심지어 뭐 <laughs> 랩을 돌리는 사람 또 해봤는데 이게 이 까보면 알기는 이 우리 밭에 딱 두 포기가 그렇더라고.
예.
딴 거는 좀 깨끗해요.
예. 예.
좀 하나 안 먹었는데 뒷나무하고 옆에 밭에 고목나무애들이 이제 여름에 고온데 이제 나무가 수씨가 너무 떨어지고 마르니까네 이 건강한 나무로 그 좀들이 그 이거 이동해, 이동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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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래 이거 달려드는데 지금 아마 농가에 산전에 특히 더하고 수지를 엄청 내놓을 기라.
예. 예.
근데 이걸 잡는 방법은 이 방법이 아마 내가 내 나름대로의 생각인데 그냥 뭐 반병석 한 병석 여가는 안 죽더라고.
예.
진을 훑어보고 지금도 좀 많이 내놨네. 뭐 이 나무가 심하게 내놨잖아 지금.
예, 맞아요.
그런데 아마 이제 우리 밭에 이게 한 포기가 그렇더라고.
예.
근데 그날 뭐 대충 따가 이랬는데 이거를 진액을 따푸고 그래야 요 안에 구무에 있는 벌레들이 야 질식사 할 거라, 질식사.
예.
아마 이거 심한 농가애들은 이래가 뽑기 이마대를 뭐 구할 데 없이만 다른 헌 옷까지라도 천이라도 이렇게 감아가 여기에 섬비촌을 고농도로 해가 북 치마
그 한 마리 한 500 정도,
그래 넣어라 하는 데도 있는데 한 반병 넣어가
500까지는 아니어도 한 250 정도 이어가지고요.
여 푹 뭉쳐 놓으마.
잠이 그 뭐, 심심하면 언제쯤 소독했어요?
그러니 몇 번 소독했어요.
예, 그러면,
어제도 내 여 와가 한 뭉치는데 그럼 한 말 태우마 그 뭐 원동치 이거 우리 나무는 이거 아니 노목이 아니라 두 노트까지 치겠더라고.
그렇다, 그죠.
원동치에 아마 치니까는.
안 심한 데는 그냥 치고요.
야야 대충 치고 심한 데는 요렇게 안 심한 데는 그냥만 치고.
심한 데는 이걸 이렇게 감아 가지고요.
그러니 이거를 방지하려고 우리 밭에는 거의 여 주지 요거 <laughs> 접붙이는 하단부는 <laughs> 실생이라, 실생.
돌복숭아네요.
돌복숭아 자연에서 산에서는 아무래도 이게 덜 달라 그 피가 적은 것 같아가 아 돌복숭이 좀 유리한가 싶어가 접을 남은 여기 붙이는데 나는 실생을 키워가 여기에 붙이니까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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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다른 나무는 지금 다 깨끗하고 요거하고 저기 두 포기가 그래. 요거 수씨가 떨어졌는지 여기 퇴비장을 했으니까 뿌리가 상해가 요 두 포기가 예, 퇴비장을 해놨는데
예, 예. 그렇죠. 예, 퇴비장하면 가스가 발생하고요.
여기 지금 제일 앞쪽이거든요.
앞쪽 이 퇴비를 보네. 이 나무 두 포기가 그렇다고. 딴 거 다 깨끗한데.
아, 이게 퇴비가 이제 가스 차고 하니까요.
아, 뿌리가 상했네.
맞습니다.
여기 진내 놓잖아.
맞아. 그것도 감아야 되겠네요.
가와가 감아야.
예.
딴 거는 깨끗한데, 두 포기.
복숭아 농사 짓다 보면은 진액을 지금 좀 많이 나오거든요.
아, 심한 사람만. 이거 끝나고 나면 나와.
진액 나온 밭이 굉장히 많습니다. 이게. 근데, 예, 수지병이죠.
수지.
수지병을 예방하려고 하면은 요런 식으로 해도 여기 사람 해보니까 도움이 많이 된다 하네요. 사장님 또 오늘 바쁘신데 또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.